퇴소 당해가지고
근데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25일날 당신 퇴소 당했다고 나가세요.
놓으시라고!
나가시라고.
이러시면 안 돼.
어?
한번 좀 그래도 좀 가만히 좀 있어.
아니 퇴소 당한 사람이 아닙니까?
아니, 권고 퇴소야.
선생님 올라가세요.
선고 퇴소가 뭐 25일날 퇴소 당한 사람이 센터에서 아저씨들이 지금 난리잖아요.
선생님 올라가세요. 왜 찍어요?
왜 올라가는데, 왜 올라가는 사람한테,
안 했어요. 아니 그러니까 찍지 마시고 29일까지 제가 내용 증명을 보냈잖아요.
아니 무슨 퇴소 아니 범입니까 그러면? 여기 이틀 안에
왜 올라가는데,
왜? 그러니까 서면으로
안 되지. 퇴소가 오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왜 올라가는데, 끌고 내려와요,
준비하고 왜
아니야, 다 퇴소가 당한 사람인데.
나를.
25일 날 퇴소가 됐다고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29일은 뭐예요?
그리고 29일까지 짐을 준비하라고 기간을 드린 거잖아요. 어제도 얘기했잖아요.
저 사람 뭐 하는 짓이에요, 그러면은?
나가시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지금
쪽이나 내가 좀
준비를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기간을 드렸으면.
나를 이렇게 몰아낸 거는 합당한 행동입니까? <laughs>
29일까지 준비하십시오.
거기 저 공고태소는 강제퇴소가 아니라서 거기에 뭐 전혀
나중에 안 가시면
퇴소 당했어요.
경찰
퇴소 당했어요.
아저씨, 권고 퇴소하면은 한 번 퇴소 안 하면 자동으로 나가시는 거예요.
부르시면 되세요.
알았어요? 그게 그렇게 되는 거니까 본인이 아니 거기 다 보여줬잖아.
그거 룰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십시오.
그 정보 중간에 보여줬잖아.
아니요, 안 봤어요.
권고 퇴소 돼 있잖아 거기.
아니요, 그거는 구세군하고
이광한 선생님 가라고 그랬잖아.
구세군 무슨 상관없어. 구세군 하지 말어.
가라고 집에 좀.
가서 다른 데 가서 편하게 쉬시라고 그랬잖아.
에? 다른 데 쉼터 많잖아. 왜 여기 와서 그렇게 그래? 꼬장 부리고 그래?
<laughs> 구세군 본부하고 저기 저 구청에서 공고태소는 공고사유지 퇴소사유 아니라고 이야기했어요.
어? 아니, 예. 퇴소 사유가 아니고 퇴소 됐다고 가지 말라고. 선생님, 퇴소 당했다고 올라오면 안 돼요.
이 뭐하는 거야?
안 된다고 내려가.
놓으라고!
내려가라고. 안 된다고 퇴소 당했다고 가라고.
이 뭐하는 거야 지금?
내려와요.
선생님, 퇴소 당한 사람이 여기 올라오면 안 돼요, 여기.
가요.
아저씨들 다.
뭐를 가요?
퇴소 당했다고요.
선생님,
저기 퇴소 25일 날 퇴소 되었다고 말씀드렸죠.
퇴소 25일 당해서 가라고. 예?
퇴소 조치를
25일 날, 어? 여보세요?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선생님, 퇴소 당했다고.
지금 올라가는데 지금 자꾸 끌고 내리고 이거 뭐 하는 거야?
아니, 퇴소 당한 사람이 여기 오면 안 되니까.
뭐 하시는 거야 이거?
빨리 나가세요.
놓으시라고.
나가시라고. 퇴소 당한 사람이 여기 오면 안 돼. 25일 날 됐어, 25일 날.
경찰서 전화하세요, 그러면요.
빨리 가. 자.
경찰서 전화해.
위에서 해. 내가 아니지, 왜 나보고 해라고.
전화해. 경찰서 전화 좀 해주세요. 경찰서 전화 좀 해주세요. 경찰서 전화 좀 해주세요. 아이씨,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선생님이 직접 해서 가.
내가 해줄게.
아, 선생님이 해서. 네? 올라가시면 안 돼, 이제.
저, 간격 벌리세요.
아유, 내 맘이 지금 간격이 여기서 선생님 내가 아직까지 이렇게 살았는데 뭐 선생님은 뭐 어떻게 나하고 상담 안 했어? 아직까지 다 하고 살았는데? 에?
예, 여기 구세군 복지 주거시설이라는 곳이고요. 망우동.
망우 3동 503에 16.
네. 예, 여기 분쟁이 좀 있습니다. 오셔서 해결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쫓아낸다 그래. 뭐 분쟁이라 그래. 예?
예, 여기 주소 어떻게 된다고요?
신고했잖아.
주소.
망우 3동 503에 16.
들으셨죠? 네. 뭐, 503이 뭐요?
16. 여기 주소도 모르셔.
503은 16.
앞에. 여기가 지금 얼마나 있었는데 주소도 몰라가지고 지금 신고하는 사람이 나한테 물어보고 그래.
네. 여기에 지금 뭐 퇴소 관련돼 가지고 여기가 지금 저기 뭐야 노숙인 시설이거든요. 예, 퇴소 관련돼 가지고 지금 기간 내에 현재 있는데, 예, 지금 복지사 한 분이 폭력을 사용을 하시면서 <laughs> 지금 바로 나가라, 예, 라는 식으로 이야기해가지고, 예, 그래서 지금 여기 오셔가지고 이게 합당한 일인지에 대해서 조금 경찰분이 그 결정을 좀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어휴, 폭력을 해? 아유, 어휴, 아저씨 그래요. 그래요. 잘 됐다.
네, 네, 네.
기다리세요. 이제 오시면 해결되니까.